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이 주신 참으로 신나고 좋은 하루입니다. 내일것미리보는 매일 성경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이십사 년 이월 이십팔 일 수요일이지만 내일 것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개 취급당한 여인입니다. 찬송가 사백칠십일 장 이십사 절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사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라 하나 숨길 수 없더라. 두로 지방입니다. 여기는 지중해고요. 지금 레바논 남부의 도시입니다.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 엎드려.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이방인이라는 뜻입니다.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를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자녀 이스라엘 자녀 먼저 먹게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예수님이 예, 이 여인을 개 취급하십니다. 이방인은 원래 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개 취급을 했습니다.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자신을 개 취급해도 화내지 않고 여인, 여인은 간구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부스러기 은혜, 예, 남에게 주고 먹다 남은 것이라도 달라는 겸손한 간구를 합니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아멘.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심에, 두로, 시돈, 데가볼리 지역을 통과하여, 데가볼리 지역이 여기입니다. 통과하여 사람들이 귀묻고 말 듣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기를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손가락을 양귀에 대고 그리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고 하늘로 탄식하시며 이르시되 에바다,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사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되 경고하실수록 그들이 더욱 널리 전파하니 사람들이 심히 놀라 이르되 그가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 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 말하게 한다 하니라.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